EBS 토익 예상문제 특강 LC 13번째 시간입니다. 자, pop quiz 하드리겠습니다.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됩니다. A or B예요. 자, 짜장, 짬뽕. 하나, 둘, 셋. <laughs> 예, 우리 카메라 감독님은 짜장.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춥잖아요. 다시. 자, 짜장, 짬뽕. 그렇죠. <laughs> 추운 날엔 혹은 비가 오는 날에는 짬뽕이 좋습니다. 이 일반적인 정서죠. 잘 들려요? 자, 선택을 우리는 늘 하잖아요. 그렇죠? 자, 짜장, 짬뽕. 그러니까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도 자, 짜장, 짬뽕 이렇게 물어보면 짜장 똑같은 어휘를 쓰죠. 짬뽕 혹은 추운 날에는 국물이 좋아요. 비 오는 날에는 국물이 좋아요. 이렇게 A or B를 선택하는데 약간 다른 표현으로 선택하는 경우도 있죠. 이런 것들이 다 선택 의문문을 구성하는 질문의 내용, 응답의 내용입니다. 힌트를 좀 많이 드렸는데요. 자, 이런 걸 참조해서 문제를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더 자세한 얘기는 문제 풀고 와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섯 문제 준비하고 나왔으니까요. 잘 풀어보시고 잠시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2의 특 시즌 2.
Number 1.
Would you like to submit the application online or by mail?
A.
In fact, it's faster.
B.
I'll mail it.
C.
A full-time position.
Number 2.
Did you end up booking a private room or a regular table?
A. Yes, for Saturday night. B. We need some privacy. C. The chef made a special meal. Number 3. Will we print the manuals in-house or should I call a print shop? A.
My house is in the suburbs.
B.
We can use our own equipment.
C.
Sure, that sounds best.
Number 4. Should we call the director now or speak to him in the morning? A.
In the employee directory.
B.
We shouldn't bother him at home.
C.
I'll call you with the news.
Number 5.
Should we set up Mr. Crawford's workstation now or take a break?
A.
Let's meet at the subway station.
B.
He won't be here until Thursday.
C.
Please set it down by the door.
Listen carefully.
머리 좀 다듬고. 자, 이렇게 이제 A or B를 선택하는 겁니다. 제가 아까 인사말에 다 말씀드렸으니까 이제 실제 문제 내용을 보면서 자, 정답은 어떻게 나오고 또 문제는 어떤 식으로 나오고 함정, 준비, 조심해야 될 건 뭔지 이런 것들을 잘 깔끔하게 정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들어보죠.
Number 1.
Would you like to submit the application online or by mail?
자, submit application이에요. 지원서를, 신청서를 제출하는데 online, by mail. 이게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실제는 동사하고 목적어, 그다음에 A or B가 가장 핵심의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요.
Would you like to submit the application
자, would you like to submit the application? 자, 신청서를 제출하실 건데
online or by mail?
online or by mail. A or B가 온라인으로요, 아니면은 서신으로요. 이렇게 선택한 거죠. 자, 응답을 들어보죠.
A.
In fact, it's faster.
자, in fact, it's faster. 자, 발음부터 faster 하지 않고 R도 빠지고 그다음에 앞에 에 발음도 아 발음으로 우리 한번 자, 다뤘던 내용이죠. Faster 해보세요. Faster. In fact, 실은 it's faster. 그것이 더 빨라요. 자, 잘 보시면 선택 의문문에서 it 혹은 that가 나오면 안 돼요. 이미 한번 언급된 것을 다시 지칭할 때 it 혹은 that 할 수 있는데 둘 중에 어떤 거냐를 물어봤는데 그 중에 하나를 딱 가리켜서 it이나 that으로 얘기하면 안 되잖아요. 논리상으로. It나 that가 주어로 나오려면 질문자, 앞서 말한 것 중에 한 가지만 언급이 됐으면 됐습니다. 그러면 그것을 it로 혹은 that로 단수형으로 받는 거죠. 근데 A or B 중에 뭐 할래? 라고 했는데 어, 그거 좋아요. 그게 뭔 줄 알아? <laughs> 구체적으로 얘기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안 되는 겁니다. 논리적으로. 뭐 의미상으로도 쉽게 알 수 있겠습니다만. 자, 실은 그게 더 빨라요? 안 되죠. 뭐가 빨라요? 모르죠. 온라인이 빠르다는 건지 메일이 빠르다는 건지 응답을 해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B.
I'll mail it.
그렇죠. I'll mail it. 제가 메일로 보내겠습니다. mail이라는 것은 명사의 쓰임도 있지만 동사의 쓰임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서신으로 보내겠습니다. 우리가 앞서 의문사문 다룰 때 질문에 나왔던 것과 동일한 어휘가 포함되어 있는 선택지는 오답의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 했죠. 선택 의문문에서는 예외, 반복돼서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물론 이제 여기서는 명사하고 동사하고 쓰임이 좀 달랐습니다만 아까 그렇죠. 짜장 짬뽕 했을 때 짜장 <laughs> 이게 가장 많은 답이잖아요. 실제 똑같은 어휘를 반복하면서 응답한 패턴이 가장 많이 나와요. 토익에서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동일한 어휘가 들렸다, 무조건 오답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선택 의문의 경우에는 예외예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포인트 1이에요, 이게. 질문에 나왔던 어휘를 반복하면서 둘 중 하나를 선택하는 응답이 자주 등장한다. 선택 의문에서 가장 많아요. 꼭 기억하세요.
C.
A full-time position.
A full-time position, 전임제 자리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이거는 이제 application, 신청서에서 떠올릴 수 있는 내용의 함정이었습니다. 첫 번째 문제였고요. 두 번째로 자, 2번입니다.
Number 2.
Did you end up booking a private room or a regular table?
Did you end up booking a private room or a regular table?
자, booking a room인데 부킹하는 건데 private room하고 regular table이에요. 개별실 혹은 그냥 일반 자리. 어떻게 했냐? 그래서 did you end up booking a private room or a regular table? 이렇게 나오죠. 네, booking. 떠오르는 뭐 내용 있죠. 사실 book이라는 것은 뭐 명사도 있지만 예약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book a room 예약을 할 수 있, book a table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오래전에 그 호랑이가 담배 피던 시절에 이제 부킹이 다른 장소에서 다른 용도로 사용되는 경우도 있었다고 하더군요. 네. 잘 들려요? 근데 그게 뭐 이제 예약의 뜻이니까 뭐 전혀 엉뚱한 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또 아니면 정확하게 또 쓰인 것 같지도 않고 여하튼 간에 그래서 book이라는 것을 이렇게 우리 예약하는 뜻이 있습니다. 자, end up이라는 건 결국 어떤 처지가 되다. 그래서 end up 다음에 동사 ing가 오든지 아니면은 end up 다음에 뭐 이렇게 전치사구가 오나 뭐 이런 식의 이제 어구 쓰임이에요. 그래서 end up booking a private room or regular table이라고 하면은 그러면 결국 개별실을 예약하셨나요? 아니면은 일반 테이블을 예약을 하셨습니까? 라고 묻는 거였습니다. 가보죠.
A. Yes, for Saturday night.
자, yes for Saturday night. Yes, no는 될까 안 될까요? 안 됩니다. 쉽게 생각해 보세요. 짜장, 짬뽕. 네, 안 되잖아요. 이상하죠? <laughs> 아니, 뭐가 네야. 뭐 먹을 건데 다 질문하게 되죠. 왜냐하면 말하는 사람의 질문의 의도를 전혀 부응하지 못했기 때문에. 자, 포인트 2. 선택 의문문은 대부분의 경우에 yes나 no로 응답하지 못해요. 자, 다시 한번 대부분의 경우. 그러니까 지금 약간 토익의 초보 입문자라고 본인이 판단되시면 그냥 선택 의문에 yes, no 나오면 바로 오답을 소거하셔도 무관해요. 나는 내일 모레 만점 나올 거야. 아, 그러신 분들은 이제 조금 한 아주 퍼센트가 낮지만 다른 형태의 선택 의문에서는 yes나 no가 포함되는 정답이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아주 드물게. 최근에도 그런 것 같고 그렇게 생각합시다. 일단 대부분은 안 됩니다. 쉽게 그죠? 짜장 짬뽕 예 아니오가 안 되기 때문에 yes에서 오답 소거하시면 돼요. 토요일 밤으로 뭐 예약을 했다 이런 거죠. 이거 예약하셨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네, 토요일 밤으로요. 이렇게 할 수는 있겠죠. 오답이었고.
B. We need some privacy.
자, we need some privacy. 우리는 좀 privacy. 우리끼리 뭐 이런 사생활 이런 게 필요합니다. 자, 무슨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booking a private room. 그러니까 I've booked a private room. 개별실을 예약했다는 내용을 달리 표현한 거죠. 정답이 됐습니다. 아까 제가 인사말에 말씀드린 것처럼 짜장, 짬뽕 뭐 할래? 했더니 아야, 추울 때는 짬뽕이 아 국물이지. 이런 같은 논리인 거죠. 그러니까 다른 표현으로 소위 이거를 뭐 paraphrasing이라고 얘기하는 경우도 있죠. 다른 표현으로 응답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정답입니다. 이런 것들도 꽤 자주 나오니까 잘 기억해 주시고요.
C. The chef made a special meal.
The chef made a special meal. 주방장이 특별 요리를 만들었습니다. 자, 이건 이제 뭐 식당 관련된 내용으로 연상될 수 있는 내용으로 함정을 만들었습니다. 자, 중요한 포인트 두 가지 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기억하시고 마지막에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 거예요. 자, 3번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Number 3.
Will we print the manuals in-house or should I call a print shop?
자, manual in-house. 그러니까 print the manual in-house or call print shop 두 가지죠. 자, 그러니까 사용 설명서를 in-house는 그냥 내부의 뜻이에요. 사내의 뭐 이런 뜻이죠. 회사 조직의 내부에. 그러니까 안에서 그냥 인쇄를 할 건가요? 아니면 제가 인쇄소에 전화할까요? 인쇄소에 맡길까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다시 한번요.
Will we print the manuals in-house or should I call a print shop?
자, 선택을 하면 되는데요. 이건 좀 길어졌죠. Or이라는 연결사를 기준으로 주어 동사, 주어 동사. 그러니까 개별적인 절이 나왔습니다. 이거 전체가 하나의 문장을 만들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 문장 하나에 절이 두 개가 들어가 있는 거죠. 이런 게 어려워요, 조금. 왜냐하면 일단 단어 개수가 굉장히 늘어나기 때문에.
A.
My house is in the suburbs.
자, my house in the suburbs. 자, in the suburbs 보통 이렇게 쓰는데 교외의라는 뜻이에요. 제 집은 교외에 있습니다.
B.
We can use our own equipment.
자, we can use our own equipment. 이것도 역시 달리 표현한 거죠. 우리의 장비를 이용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프린터를 이용해서 우리 사내에서, 조직 내에서, 내부에서 자, 프린트를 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정답 B가 됐고요.
C.
Sure, that sounds best.
자, sure, that sounds best. 그래요. 그게 가장 좋은 방법처럼 들리네요. That가 뭐예요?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두 가지를 언급했기 때문에 한 가지를 지칭할 수가 없는 겁니다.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죠. 자, 그 다음에 제가 이거는 잠깐만 얘기하고 넘어가죠. Yes, no는 대부분 안 된다고 했잖아요. 안 되는, 그럼 yes, no 되는 경우도 있다? 단서를 달았잖아요. 아주 적은 퍼센티지지만 이게 뭐냐면 방금 같이 or 사이로 절, 절 두 개가 나왔어요. 이런 경우. 물론 이런 내용을 담기는 보통 않고요. 보통의 경우에는 어떤 부탁이나 이런 거를 제안이나 이런 거를 하고 나서 뒤에 그 제안이나 부탁 따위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거예요. 제가 뭐를 좀 하려고 그러는데 좀 도와주시겠습니까? 아, 너무 바쁘신가요? 이런 종류예요. 그래서 실제 형태상으로 선택 의문문 형태를 띠고 있지만 내용 전달은 짜장, 짬뽕 이렇게 명확하게 A, B를 선택하라는 내용이 아니라 어떤 말한 것에 대한 재확인 정도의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그러니까 영어 문장이라는 것은 형태하고 의미가 일치를 하는 경우가 더 많지만 아닌 경우도 있어요. 명령문이라고 주어가 없는 게 있잖아요. 그런 문장. 네. Have a seat 하잖아요. 앉으세요. 명령문이라고 하지만 그게 명령을 담고 있나요? 아니죠. 제안이기도 하고 뭐 have a seat please 하면은 정중한 요청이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그런 것처럼 형태와 내용이 일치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선택 의문이 그런 경우예요. 부탁에 대한 재확인 정도인데 혹은 제안에 대한 재확인, 형태상으로 선택 의문이기 때문에 선택 의문이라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yes or no가 앞에 나오면서 부연 설명이 나오는 경우도 나와요. 근데 이런 정답의 패턴이 등장하는 경우는 매우 드물다. 자, 여기까지. 그러니까 일단은 신경 쓰지 않고 yes, no는 소거하시는 게 좋습니다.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4번으로 이어가겠습니다.
Number 4. Should we call the director now or speak to him in the morning?
Call the director now, speak in the morning이죠. 지금 전화할까요? 아침에 그냥 얘기할까요?
Should we call the director now
Should we call the director now
or speak to him in the morning?
or speak to him in the morning? 들어보죠.
A.
In the employee directory.
자, in the employee directory. 자, 발음이 함정이죠? Director, directory. 자, 영국식 발음이기 때문에 영국식 발음은 director도 director라고 발음합니다. 직원 명부잖아요. 관련 없는 소리였고요. 관련이 없는 소리.
B.
We shouldn't bother him at home. We shouldn't bother him at home.
자, we shouldn't bother him at home. 그를 집에 있는데 집에서 그를 집에 있는 그를 그 방해해서는 안 돼요. 자, 응답 되겠죠. 지금 전화할까요? 내일 아침에 통화할까요? 했더니 아우, 집에 있는데 방해하면 안 되죠. 그러면 어떻게? B를 선택한 거죠. Let's speak to him in the morning. Tomorrow morning이라고 얘기합니다. 따라 정답이 됐습니다. B번. 자, 그래서 동일을 반복하지 않고 동일 어구를 반복하지 않고 이렇게 변형된 내용으로 정답을 주는 경우 계속 만나고 있습니다.
C.
I'll call you with the news.
자, I'll call you with the news. 제가 새 소식을 가지고 전화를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새 소식을 전화해서 알려주겠다는 얘기죠. 응답이 될 수 없죠. call이라는 뭐 동일어 반복으로 함정을 만든 거였습니다. 자, 정리하고요. 자, 5번입니다.
Number 5.
Should we set up Mr. Crawford's workstation now or take a break?
Set up이죠. Workstation now, take a break요. 중간에 사람 이름이 들어가서 좀 어려워졌습니다만.
Should we set up Mr. Crawford's workstation now
자, workstation이라는 거는 작업 공간을 얘기하는 경우도 있고 어떤 사람이 이 작업할 때 필요한 단말기, 컴퓨터의 모든 전체적인 것 <clears throat> 그걸 얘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Mr. Crawford의 workstation을 지금 저희가 자, set up 할까요? 설치를 할까요? 정리를 할까요? 아니면은 or take a break.
or take a break?
잠깐 쉴까요? 지금 할까요? Set up now or take a break. 들어보세요.
A.
Let's meet at the subway station.
자, let's meet at the subway station. 지하철역에서 만납시다. 발음이 유사한 게 들렸죠. Workstation, subway station. Station이 똑같이 들렸습니다. 그러니까 선택 의문문도 동일어 반복으로 정답이 되는 경우가 많다는 이야기지 발음이 유사한 걸 가지고 정답을 만드는 경우는 역시 거의 없어요. 선택 의문에서는. 그건 여전히 선택 의문문에서도 오답으로 소거하시면 되는 내용입니다.
B.
He won't be here until Thursday.
무슨 얘기예요?
He won't be here until Thursday.
He won't be here until Thursday. 해석을 잘해보세요. 자, 그는 목요일까지는 여기 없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 돌아오는 요일이 목요일이에요? 금요일이에요? 아, 헷갈려요. 그죠? 목요일까지는 없다 그러면 목요일까지는 없고 금요일로 온다는 거 아닌가? 그 얘기 아니라 He won't be here until Thursday는 목요일이나 돼야 비로소 올 겁니다 라는 얘기예요. 다시 한번, 목요일이나 돼야 비로소 올 것이다. 자, not until이라는 것은 뒤에 어떤 시점이 나오면 그 시점이 돼야 비로소 어쩌고 저쩌고 이다. 이렇게 해석하셔야지 의미가 정확하게 우리말로 번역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he won't be here until Thursday라고 하면 목요일이나 돼야 비로소 올 겁니다. 자, 그러니까 Mr. Crawford's workstation을 지금 설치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다는 거죠. 목요일이나 돼야 올 거기 때문에 let's take a break. 좀 쉬었다 하자. 천천히 해도 돼요. 이런 얘기. 정답이 B였고요.
C.
Please set it down by the door.
자, please set it down by the door. 문가에 set down 두세요. 말 그대로 내려놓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set란 동사를 그냥 함정으로 만든 거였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이해되시겠어요? 자, 선택 의문이었는데요. 자, 포인트 정리합시다. 포인트 1. 질문에 나왔던 어휘를 반복하면서 둘 중 하나를 선택하는 응답이 가장 자주 등장해요. 짜장, 짬뽕, 짜장, 짬뽕 하는 것처럼. 물론 이제 국물이 최고, 추운 날에는 뭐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그대로 반복하는 게 훨씬 더 많다. 그래서 동일어 반복을 함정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선택 의문에서는 중요한 포인트였고요. 포인트 2. 대부분의 선택 의문은 yes나 no로 응답할 수 없습니다. 거의 90% 이상 그래요. 이렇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 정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이제 의문문의 형태는 다 한 것 같아요. 근데 한 가지가 뭐가 남았습니다. 자, 이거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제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